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은 스팀 동접자 수 기록을 매시간 갱신하고 있는 게임 팔월드에 대한 리뷰입니다. 왜 현재 기준 팔십육만 명이 게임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매력이 있는 게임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드는 일월 십구일 얼리 액세스로 스팀에 발매되었는데요. 일월 이십육일까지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정가는 삼만 이천 원대이지만 현재 이만 팔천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 기준으로요. 제 경우에는 솔직히 방송으로 이렇게 볼 때는 그렇게 막 엄청 매력적인 게임으로 다가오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음, 저게 무슨 재미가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번 영상이 꽤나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다가 아 그래 오케이 두 시간 해보고 재미없으면 환불해야지 하고 샀는데 밤을 새버린 게임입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새벽 여섯 시더라고요. 자, 이 게임은 수많은 게임들의 장점을 취합을 해서 만든 모습이에요. 그래서 보면 발헤임이나 러스트 같은 큰 틀에 팔월드, 즉 페어, 그러니까 친구, 포켓몬을 포획하는 그런 포켓몬 시스템, 그리고 몬스터 헌터를 닮은 전투 시스템에 포켓몬 수확 컨트롤을 좀 곁들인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냐고요? 아닙니다. 맵을 밝히면서 모험을 떠나면서 다양한 팔들을 만나면서 적당한 지점에는 항상 waypoint가 존재해요. 그래서 언제든지 집으로 빠른 귀환이 가능하고요. 반대로 집에서 작업하다가 사냥이나 새로운 모험을 손쉽게 떠날 수도 있죠. 내가 잡은 팔들을 타고 다니거나 혹은 팔과 함께 날아다니거나 수영을 하면서 다닐 수 있고요. 맵 여기저기에 숨겨져 있는 스킬 열매들을 파밍하고 나의 능력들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파밍하기 위해서 열심히 맵을 누비게 됩니다. 맵이 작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인게임 시간 기준 하루에 하나의 waypoint 정도를 찍으면서 그 지역들을 탐험하고 팔들을 잡으면서 이제 leveling도 하고 그 지역 던전에서 새로운 몬스터들과 보스를 잡으러 다닐 수도 있죠. 모험을 좋아하시는 유저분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가 잡은 귀엽거나 듬직한 몬스터들과 함께 집에서 작업을 하는 걸 좋아하는 집돌이 집순이 유저분들도 계실 텐데요. 집에서도 아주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포켓몬들이 적재적소에서 일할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포켓몬들이 배고플 때마다 먹을 수 있도록 먹이도 배급을 해줘야 되죠. 쉴 수 있는 공간, 뭐 침대라던가 아니면 온천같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만들어줘야 되고요. 모험하면서 들고 온 부화할 예정인 알들도 좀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가끔 집에 있다 보면 적들이 침공할 때가 있거든요. 혹시 발헤임을 해보셨다면 어떤 것인지 잘 아실 겁니다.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난이도로 침공을 하진 않았어요. 그런 공격들도 간간히 막아주면서 집돌이 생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좀 미적 감각이 부족해서 집이 조금 엉망이지만 그렇습니다. 만약 몬스터와 싸우다가 죽게 되면 그 자리에 내 아이템이 담긴 보따리가 떨어지게 되고요. 다시 거기로 가야만 합니다. 하지만 보통 걸어서 일, 이 분 이내에 waypoint가 존재하기에 쉽게 다시 시체를 찾을 수 있는 편입니다. 플레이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순간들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제 뭐 먼저 요리를 하거나 아이템을 제작할 때 내 인벤토리에 재료가 있지 않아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즉 나무 상자 있죠. 그 우리 재료 같은 거 모아놓는 그런 상자에 그냥 재료가 존재하기만 하면 제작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진짜 너무 편해서 재료들을 정리를 좀 안 하게 되는 <laughs> 사이드 이펙트가 있긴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잡은 포켓몬이 엄청난 수행 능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같은 포켓몬을 잡아와도 패시브랑 재능 레벨에 따라서 수행 능력이 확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어떤 포켓몬은 좀 나태하고 게을러가지고 좀 일을 좀 하다가 그냥 쉬러 가버려요. <laughs> 그런 애들 보면 좀 속에서 열도 좀, 열불도 좀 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같은 포켓몬을 잡아서 도감을 완성하는 것 외에도 좋은 능력치랑 패시브를 가진 팔들로 이제 구성하는 그런 과정이 꽤나 큰 재미로 다가왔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투 관련인데요. 보면 지역별로 서식하는 보스들이 있어요. 이제 M을 눌러서 맵을 보면은 알 수 있는데요. 보스들과 전투할 때는 보스의 속성에 맞춰서 포켓몬을 준비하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전기 속성 보스를 상대를 한다 이러면은 모래 속성이 우월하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거의 뭐 두 배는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포켓몬과 전투를 할 때 내가 살기 위해서 구르는 그런 피하는 것도 있지만 포켓몬을 살리기 위해서 포켓몬 그 회수 컨트롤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이 과정이 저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스가 무조건 내 캐릭터만 보는 게 아니라 내 캐릭터도 공격하면서 주위 포켓몬도 같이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포켓몬들이 엄청나게 튼튼하거나 강력한 상태가 아니라면 당연히 죽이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컨트롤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인상 깊었던 점은 모험을 더 재밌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존재하고 그게 엄청 잘 어우러져 있다는 겁니다. 이런 아이템들 덕분에 모험을 떠나는 것 자체가 늘 지루하지 않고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주는 것 같아요. 단점을 꼽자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물론 거의 항상 뒤통수 보면서 생활하긴 하고 옷을 입히면 되긴 하지만 뭔가 되게 많이 아쉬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단점은 솔직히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딱히 단점을 이제 커마 말고는 별로 느끼질 못했어요. 근데 현재까지는 이만 팔천 원? 아 진짜 전혀 아깝지 않은 소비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팔월드의 할인은 일월 이십육일까지니까 혹시나 팔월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